저주할 테다냥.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초이초이 오겜무! 오늘은 오늘은 귀여운 초이 닮은 토끼들이 나와서 귀여운 힐링 게임을 할 거예요. 호에. 춤춰 얘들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추천받아서 했어요. 이거 추천을 많이 받아서. 잠깐만, 나 이거 키가, 야! 나... 이건 협동을 해야 된다고! 이건 협동을 해야 된다고! 야! 나 죽었잖아! 당근을 얻었어. 당근 얻었어. 앞으로 가. 히오스 쪽으로 가 있어. 아니, 아니, 히오스로 가. 아니, 저리 가. 히오스 쪽으로 먼저 가 있어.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야! 자, 우리 당근을 좀 모아보자. 당근이 이런 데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니 왜 나를 버리는 거냐.
<laughs> 내가 날리려고 한 게 아니라 키가 <laughs> 아니,
저주할 테다냥.
가자 가자 가 가. 어? 난 간다. 나는 아, 살려달라냥.
살려달라냥.
아, 살려달라냥. 점프! 아, 점 점. 오! 이 다리가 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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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초이만 넘어가면 끝이야. 초이만 초이만 하면 할 수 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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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보낸 거구나.
빠라바라바빠바빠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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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덤볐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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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임마. 임마, 임마. 일로와, 일로와.
아다 실수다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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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미안하다냥.
쟤 초이한테 까불었어, 너. 너 초이,
때리지 말라냥. 잘못했다냥.
너 초이한테 잘했어, 안 했어? 노예면 노예답게 주인한테 굴복했어야지, 어?
똘랄랄랄랄.
초이 여기 못 깨니까 너가 날 날려줘야 돼. 아! 야! 너 제대로 못하냐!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다냥.
머리통을 이렇게 댈게 내가. 우와, 잘했어요! 이제 인간 노예만 똑바로 하면 이 맵은 클리어할 수 있어! 우와, 여러분! 드디어 깼어요! 드디어 레벨 칠 깼어요! 힘들었다. 자, 노예는 할 수 있을 것인가? 두근두근두근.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살려달라냥.
내가 구, 내가 구해줄게!
때리지 말라냥.
내가 구해줄게! 내가 구해줄게.
때리지 말라냥. 살려달라냥.
저기 앉아. 저기. 수조이 잘 잡아. 시프트로 잘 잡아. <laughs> 잘 좀 잡아봐. <laughs> 바보 같아. 바보 같아. 이게 뭐야. 얼음의 미끄러움을 이용하면 돼. 이렇게. 와, 이렇게 얼음의 미끄러움을 봐봐. 이렇게 얼음의 미끄러움을 이용하는 거야. 봤냐? 봤냐고. 나처럼 얼음의 미끄러움을 이용하도록 해. 알았지? 보여줄게. 얼음의 미끄러움이야 이게. 얼음의 미끄러움! 얼음의 미끄러움! 가! 이렇게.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어? 나도 저 위로 올라가고 싶... 어, 우리 노야 멍청하게 죽어버렸잖아. 어쩔 수 없고 초이가 빠른 퇴근을 위해서 어, 죽어줘야겠구만. 하나, 우리는 퇴근을 위해 몸을 바꿀 준비가 되었다. 둘, 우리는 절대 자본주의에 굴복하지 않는다. 셋, 하지만 월급은 최고다. 뿅! 영상은 여기까지. 초이의 다른 영상은 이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안녕!